자, 저는 지금 지난 화요일에 작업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코팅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요. 어, 여기는 에슬러로 작업을 했고요. 그리고 색상은 회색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어, 뭐 물매도 잘 잡혔고 문양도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어, 이제 이걸 지금은 릴리즈가 도포되어 있는 아직 상태인데요. 여기다가 이제 제가 물 청소를 해가지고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잘 말리고 그 뒤에 다시 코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현재 상태를 확인해 보고요. 그리고 저기 안에 들어가서 전기랑 물을 뺀 다음에 저희 고압 청소기로 여기 모두를 깨끗하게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물 청소를 하고 있는 중인데 보시면 지금 물 청소가 된 부분이고요. 기존에 저희가 박리제가 나와 있는 부분, 두 부분 차이가 보이시나요? 박리제 쪽은 이렇고 지금 물 청소가 되고 있는 부분이 이렇고요. 뭐 제가 찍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색깔도 잘 나왔고 문양도 완벽하고 아주 이쁘게 너무 잘 나왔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또 마저 청소를 하고요. 그리고 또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 청소가 잘 끝났고요. 어, 지금 이제 물기들이 남아있는데 오늘 날씨가 해도 안 뜨고 해서 제가 이걸 다 좀 걷어내고 말린 부분들 다 말린 다음에 일 차 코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코팅이 완료된 상태고요. 어, 제가 보기엔 되게 이쁘게 잘 된 것 같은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지 모르겠네요. 음, 아주 색도 이쁘게 잘 나왔고 어, 광택도 반짝반짝하게 잘 코팅된 상태입니다.